자, 안녕하십니까. 스바이 채널 유튜브 채널 법문 잡아함경 1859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난 시간 제372 파구나경에서 부처님께서 파구나에게 이르셨다. 나는 느끼는 자, 수, 있다고 말하지 않나니 내가 만일 느끼는 자, 수가 있다라고 말했다면 그대는 마땅히 그럼 느끼는 자가 누구입니까? 라고 물어야 할 것이니라. 그대는 마땅히 어떤 인연으로 느낌이 있습니까? 수가 있습니까? 촉수애죠. 촉수. 촉 감촉이 있으니까 수, 느낌이 오는 거죠. 하고 물어야 하고, 나는 마땅히 접촉을 인연하여 느낌이 있고 촉을 인연하여 수가 있고 그 수를 인연하여 다시 애가 있다라고 대답할 것이니라. 자, 요것이 무명, 행, 식, 명색, 육입처, 촉, 수, 애, 취, 유, 생, 노병사 12연기법인데, 이 내용을 들으면서 아이고 나는 무슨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라고 한다면 우리 불교에서 가장 중요한 게 12연기법이죠. 연각이 될 수 있는 이런 진리의 깨달음이에요. 그래서 난 하나도 모르겠어 하면 자기 자신을 한번 되짚어서 살펴봐야 돼요. 저 스님 법문이 왜 저렇게 어려워? 뭐 맨날 그 현실 생활에 있는 거를 얘기하는 그런 학은기 설법자들이 있지요. 그건 알아듣기가 쉽지요. 그런데 마음의 깨달음은 없죠. 그래서 이런 거는 알아듣기는 어려워도 내가 이만큼 불교에 대해서 진리를 모르는구나라고 생각할지언정 저 스님 법문은 참 어려워라고 생각한다면 그거는 문제가 있는 거죠. 자, 다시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누가 애욕하는 것인지요? 불고파구나 아불설 유애자 아약설은 유애자 여응작심은 위수애. 부처님께서 파구나에게 이르셨어요. 나는 애욕하는 자가 있다고 말하지 않나니 내가 만일 애욕하는 자가 있다고 말했다면 그대는 마땅히 누가 애욕하는 것입니까? 라고 물어야 하느니라.
여응문원 하연 고유애 아응여시답 연수고유애 애연취라. 그래서 그대는 마땅히 어떠한 인연으로 애욕이 있습니까? 하고 물어야 하고, 나는 마땅히 수, 느낌을 인연하기에 수, 촉수애 수를 인연하기에 애욕이 있고, 애욕을 인연해서 다시 취함이 있다라고 대답할 것이니라. 촉수의 취, 그렇죠? 취. 부문 세존 위수취. 다시 여쭈었어요. 세존이시여, 누가 취하는 것인지요? 불고파구나 아불설은 유치자 아악설은 유치자 여응 문원 위수치. 부처님께서 파군하게 이르셨어요. 나는 취하는 사람이 있다고 말하지 않았나니, 내가 만일 취하는 사람이 있다고 말했다면 그대는 마땅히 누가 취하는 것입니까? 하고 그렇게 물어야 하느니라. 영문원 하연 고유취 아등 타번 애연 고유취 취연유. 그대는 마땅히 어떤 인연으로 취함이 있습니까? 하고 물어야 하고, 나는 마땅히 애욕을 인연하기 때문에 취함이 있고 취함을 인연하여서 유가 있다라고 대답할 것이니라. 부문 세존 위수유. 다시 여쭈었어요. 세존이시여, 그럼 누가 존재하는 것입니까? 유지요, 유존재. 불고 파군이 아불 서류 무자 아약 서류유자 영문은 위수유라. 취함이 있기 때문에 유가 형성이 돼요. 근데 이 유를 누가 존재하느냐, 누가 유입니까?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바로 부처님께서 파구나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존재하는 유는 유하는 사람은 있다고 말하지 않았나니, 내가 만일 존재하는 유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말했다면 그대는 마땅히 누가 존재하는 것입니까? 라고 물어야 하느니라. 그대는 이제 마땅히 어떤 인연으로 존재가 있는지요? 라고 물어야 하느니라. 그랬어요. 어떠한 인연으로 존재가 있어요? 취로 인해서 유가 오지요. 그렇죠? 그러면 유로 인해서 생이 오지요. 여금 응문 하연 고유유 아등답원 연취고유유 능초 당내 유촉 생시 명유라. 나는 마땅히 취함을 인연하기 때문에 존재 유가 있고, 취하니까 유가 형성되죠. 능히 미래에 유를 초래하는 접촉이 생기난 이를 존재 유라 한다라고 대답할 것이니라 라고 했는데, 자, 스바이 제일기도 2001 법문 잡아함경 1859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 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지, 불교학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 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